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8월 11일 일요일, 현재 시간이 오전 10시 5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웅양면 신촌리에 있는 시나노 골드 농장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 농장에 나온 것은 이 농장은 지난 6월부터 저희들 그 작년에 여기 탄저가 심해서 원래 탄저병 예방하고, 그리고 이제 동해 피해, 습해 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저희들 인연이 되어서 꾸준하게 지금 관리를 하고 있고, 이 농장은 손범규 농업농법으로 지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은 이제 홍로에 탄저가 여기저기 나오고 시나노 골드도 지금 탄저가 온다는 이야기가 여기저기서 들려오기 때문에 여기 우리 웅양 신촌에 여기 대표님 농장에는 작황이 어떤지 둘러보러 왔습니다. 제가 이제 쭉 농장 안으로 들어와서 보니까 우선에 눈에 띄는 게 지금 이게 보시면 이게 일소 현상이 와서 따놓은 건지 아니면은 과일을 섞어 가지고 놔둔 건지 제가 아직 그 여기 대표님하고 이야기는 못 해봤는데, 지금 여기 와서 보시면 지금 개미들이 이제 있고, 근데 이렇게 지금 햇빛이 비추는 이제 방향으로 전부 다 이렇게 일소가 왔습니다. 그래서 일소가 와서 섞은 건지 아니면은 과일을 솎아서 여기에 이제 놔두니까 이렇게 일소 증상이 오는 건지, 그거는 나중에 차후에 물어봐야 될 것 같고, 제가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여기 보시면 원래 일소가 오면 많이 썩는데 지금 전부 다 말라 들어갑니다. 이거 이제 이것은 저희들 손범규 농업농법에서 자재를 활용하고 있는 농업 면역 플러스 세트하고 그리고 농업탄 세트가 맞은 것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진물이 나와서 썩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말라 들어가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반증이 아니냐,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제가 다른 농장에서도 보면 일소가 이렇게 나타나는 지역에는 전부 다 저희들 자재를 사용하는 농장들은 다 말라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건 뭐 지금 딱딱하고 이렇게 썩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전부 다.
지금 좀 오래된 듯한 이런 것들도 꽃감 마르듯이 지금 강력하게 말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저희들 탄저 예방이나 치료한다고 제가 지금 농장을 다니면서 계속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만, 저희들 자재가 얼마나 강력한지 이게 반증하는 예가 아니겠느냐 그렇게 판단하고, 지금 시나노 골드는 보면 뭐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는 많이 이제 자라긴 자랐습니다. 그리고 과일도 이제 좀 또 많이 속기도 되어 있고, 지금 보시면 잎들은 뭐 굉장히 깨끗합니다. 여기 엽소 현상이라든지 여기도 이제 작년에 습해를 굉장히 많이 받고 또 그 영향으로 나무들이 저렇게 이제 죽어가는 것들 동해 피해를 또 많이 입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뭐 관리는 여기 대표님께서 잘 하셔가지고 합니다. 그리고 동해 피해뿐만 아니라 여기 보면 결국은 이것도 동해 피해라고 봐야 되는데 써리 반지 현상도 이렇게 와 있는 것을 보면, 아, 이게 원래 동해 피해나 뭐 저온 피해 어쨌든 피해를 많이 입었구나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사과들은 시나노 골드인데 워낙 초기부터 많이 달았었고 과일이 너무 자라서 진짜 뭐 이거 이러다가 이거 귀염 정도 생각을 할 정도로 굉장히 뭐 탱자 내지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지금은 그래도 많이 자랐습니다. 그래서 요 가운데 부위가 지금 동해 피해를 입어서 이래 죽은 나무들도 많고, 지금 이렇게 노랗게 되어 있는 나무들도 보면 이 습포를 받아 갖고 이 접목 부위가 지금 이 물관 채관 껍질이 다 벗겨졌습니다. 이 보면 완전히 뺑 돌았는데도 이렇게 참 사과가 붙어 있는 것만 붙어 있는 게 그냥 신기합니다. 이런 거는 다 엽소 현상이 왔고 당연히. 그래서 이제 올겨울이나 봄에 여기 대표님께서 이제 다 사과를 이렇게 피해받은 나무들은 다 빼내고 다 교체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정상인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습해를 받다 보니까 작년에 비가 많이 와서 이렇게 엽소 현상도 왔습니다만은 이제 뭐 잘 버티고 있습니다. 저희들 농업 면역 플러스 사용을 해서 관리를 하기 때문에 제가 봐서는 이제 면역 플러스의 힘이 아니겠느냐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죽은 것들 보면 껍질이 완전히 다 돌아가지고 양분 이동이 안 되니까 뭐 당연히 저렇게 말라 죽습니다. 지금 이렇게 다 죽은 놈들.
그래도 이제 요렇게 좀 정상적인 나무들이 있어서 또 이거 보고 희망을 가지고 관리를 엄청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요즘 지금 습해 받고 동해 피해 받은 것들은 저 보면 목질부가 다 드러나 있습니다. 저게 물관체관이 껍질이 다 벗겨져 가지고, 그런데도 이게 이렇게 살아 있는 것 자체가는 어쨌든 신기합니다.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사과의 모습을 갖춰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원래 이게 사과 농사 짓는 공부는 엄청 될 것 같습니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저하고 또 통화를 해 보시면 탄저병이라든지 이렇게 나름의 지금 방제력을 다른 데 또 참고하셔 가지고 또 개인적으로 또 나름 저희들 손범규 농업농법하고 또 이렇게 같이 조절을 하셔 가지고 나름 방제력을 또 열심히 만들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요 정상적으로 있는 나무들은 뭐 사과도 굉장히 많이 달리고 뭐 엽수가 조금 부족한 듯 보이지만 또 어느 정도 그나마 정상적인 생육을 하고 있는 것 아니냐, 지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뭐 나름대로 크기도 뭐 괜찮습니다. 지금 열린 상태나 전체적으로는 처음에 적과가 좀 늦었다고 해야 될지 아니면은 일부러 조금 미뤘다고 해야 될지 워낙 개수가 많이 달려 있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많이 솎았습니다, 보니까. 어쨌든 여기 웅양면 신촌에 있는 요 시나노 골드 원래 뭐 지금까지 탄저는 아무 문제가 없고 뭐 생육 상황은 아주 정상적으로 잘 예방이 되고 있고 뭐 나중에 수확할 때까지 무난하게 이제 잘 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거창군 웅양면 신촌리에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